아름다운 새싹이 나지요.
아유, 그래도 감사하네. 이 밤에 하나님이 그래도 지나가라고.
왜 그래? 내가
응? 위험해. 지나가라고 이렇게 눈도 딱 멈추게 해주시고. 아이고, 눈도 딱 멈추게 하시고. 아이고야, 차가 미끄러지네. 음.
응?
아유, 이제 조금 있으면 도착해. 여기서부터요, 그 아카쿠라 온사, 온천이라 그래요.
응.
여기가 그 유명한 아카쿠라 온천,
음, 음.
천연 온천이에요, 여기는.
아까 그라? 빨간 물이에요?
아, 빨간 물도 있고 또 천연 온천인데 여기도 유명한 곳입니다.
음, 음.
그래서 아카쿠라 온천 하면 다 압니다. 온센. 여기가 스키장이 있고요. 올라가면 스키 타는 곳이에요.
아, 카메라 안 보이어.
아유, 야, 처음에는 세상에 겨울 내내 몇 달이에요? 어, 십일월 달부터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월 초까지 눈이 내려요. 그러니까 가을보다 그 겨울이 예, 엄청 길은 거죠. 봄 짧고 여름 짧고 겨, 저 가을 짧고 겨울이 장장 육 개월 정도가 있어야 돼요. 그 기나긴 겨울 그 눈 속에서 갇혀갖고 있자니까 얼마나 답답한지. 이제 이제는 뭐 조금 이제 적응이 됐어요. 눈 속에 파묻혀가지고. 목사님 오신 지 얼마 됐어요?
일 년 삼 개월 됐습니다.
근데 어떠세요? 와 보시니까 여기 이제 동경에 있다가 여기 이렇게 북, 북쪽 지방에 오셔갖고
별천지, 별천지요. 아, 아까 그래 온생다.
여기가 이제 아카쿠라 온천 지역입니다.
음, 별천지 온 것 같습니다.
그 경험은 한번 말씀해 보세요. 어떤가? 아이고, 처음에 왔을 때. 어,
처음에는 날마다 비가 와서 여긴 비만 오는 곳인가 보다 그랬어요.
아이고,
하루도 빤한 날이 없이 날마다 비만, 내가 시월 달에 와서 계속 비가 왔어요.
음, 네,
근데 이제 좀 있다가 저기 옆에 있는 사람들이 저 먼 산에 눈이 오면 조금 있다 오는 거고, 먼 산에서부터 눈이 가까이 오면은 곧 온다는 거죠.
네, 음, 아,
그렇다고 긴 장화를 사래서
어,
좀 조금 짧은 장화를 샀더니 그걸로는 안 된다고 무릎까지 오는 거 사라 그래서 사서 준비했는데 정말 눈이 왔는데 날마다 왔어요.
아유,
그래갖고 내가 이제 병이 나서 한국에 가서 한국의 병원에 이제 입원해 있었는데 거기 보니까 우리 한국은 너무 하늘이 파란 거예요. <laughs> 해가 뜨고.
굉장히 외로웠겠어요, 여기.
그래서 외롭고 말고요. 너무 눈이 무서워서 병이 나버렸대잖아요.
아는 사람도 없고, 친구도 없고.
눈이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아갖고 이게 병이 났대잖아요. 근데
목사님이 일 년 돼서 그렇게 저기 어, 스트레스 받고 병이 날 정도면 나는 십 년이 넘었는데. <laughs>
근데 올해는 좀 이제 그 작년은 처음이고 막 혼자니까 그게 막 그 검 저기 뭐라고 할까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내가 혼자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이야, 네, 네.
개척이니까 정말 나 혼자 개척이니까 그래서 겁이 났던 것 같아요. 근데 올해는 작년에 살아봤으니까 올해는 좀 터득이 되고 그래서 올해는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음,
작년보다.
음.
아, 대단하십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그 사명이니까 이렇게 험난한 길에, 길을 걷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의 사명 아니면 이런 산속에서 있겠어요? 눈 속에서.
하루도 못 견디죠.
아,
하나님이 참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때때로 이렇게 목사님이 이렇게 멋진 데로 이렇게 데려와 주시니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유, 아이고, 시내도 아니고. 제가 오히려 감사하지요. 이런 산골에 아무도 날 찾지 않는 이런 도매 산골, 이 시베리아 벌판을 연상케 하는 이런 눈보라 속에 찾아주신 목사님.
아,
저는 오히려 외, 이롭, 저, 외롭지가 않고 오히려 더 어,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예, 그래도 한 영혼 바라보고
한 말씀을 다 하십니다. 저는 정말로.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순종하고 그러셔서 힘들고 어려워. 진짜 눈이 많이 내릴 때 바깥에 출입이 힘들어요. 근데 일본 사람들이 눈 많이 내릴 때 집에 방문하면은 싫어해요.
음, 그러네. 저기 그래요.
실례요. 그리고 바깥에 나오지도 않아요.
그러겠죠. 그러죠. 예.
들어오라 그래야 들어가지 절대 현관 앞에서 들어오라 소리 안 하고 아무리 아는 사람이라 해도 들어오라 그래 들어오지 마음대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는.
그러게요. 그러게요.
눈 오는 날 방문하면 아주 실례랍니다, 여기는. 그래서 겨울에는 전도하러 다니기가 아주 좀 어려워요.
그러게.
이 시골 같은 데 눈이 많이 오니까. 도시 같으면 그런 게 관계도 없는데 이렇게 남의 집에 나 한 번은 전도하기 위해서 어, 김을 가지고 남의 집에 들어갔는데 저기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그 현관 앞에서 부르다 불러다 대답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김을 하나 이렇게 놓고 왔어요. 그러니까 아, 한국 선교사가 갖다 놨구나 하는 걸 알았거든요.
예.
그 다음부터 나 저기 누명 뒤집어 썼잖아요. 도둑이라고. 자기네 집안에 다 들어와서 뒤적거렸대. 나 하지도 않았는데 현관 앞에다 그냥 그 김만 놓고 왔는데요.
예.
아, 그 다음부터 이제 아, 일본 문화가 이렇구나 하는 거 알고 그 다음부터 내가 일본 사람 집에 함부로 이제 음, 안 들어가요.
어, 그러니까.
예. 절대 우리 한국은 그저 들어갔다 나갔다 먹을 거 있으면 서로 주고받고 이러잖아요. 외롭자.
예.
여기는 준 만큼 도로 또 갖다 갚어.
예약하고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교제가 짧아요. 힘들어요. 교제하기가. 참, 이제 일본의 문화를 좀 더 깊숙이 배워갖고 그 사람들의 그 심리 파악을 하고 이 선교 현장에 뛰어들어야 되는데 그런 거 모르고 무조건 한국 스타일로다가 일본에서 선, 선교하고 전도하겠다는 것은 참 그건 잘 저기 좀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충분히 일, 일본에 대한 문화를 알고 와서 이 전도를 해야지 한국식으로 절대 덤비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런 걸 느꼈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리지, 이제.
네. 일본 사람들은 의심이 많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믿기까지 시간이 엄청 걸려요. 음, 긴 시간을 갖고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이런 산골에 하나님이 그래도 한 영혼 찾기 위해서 이런 눈 속에 교회를 세워주신 것에도 감사하지요, 뭐.
그럼요. 정말 감사하죠.
아우, 몇 번씩 있잖아요. 차 운전하다가 눈 속에서 다리 위에서 몇 번씩 떨어질 뻔해갖고 죽을 뻔했어요. 그거 생각하면서 아버지 살려달라 그러고 소리 지르고 그 다리 위에서 차가 막 미끄러지는데, 아, 그때 선교사님 한 분이 오셔가지고 같이 갔는데 죽을 뻔했어요. 눈이. 근데 지금 이제 적응됐어요. 감사해요.
감사하죠. 정말 감사하죠.
세상에 하나님이 우리 편안하게 오라고 오늘 이렇게 눈이 그냥 탁 멈추게 하시고 길도 닦아주시고 너무 감사하네.
<laughs> 아유, 정말 감사하죠.
네, 감사합니다.
정말로 눈도 안 와서
오늘 우리 어 저기 뭐야 어 윤회자와 교회에서 오신 우리 목사님 저기 어, 차 목사님, 아이고 정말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감사합니다.
어, 우리 모가미 사랑교회 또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이 밤중에 좋은 시간이 됐네요.
<laughs> 아이고, 저를 이렇게 데리고 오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긴 시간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오면서 대화하면서 오다 보니까 뭐 벌써 도착하네요.
다 와나, 다 와갑니다.
아, 할렐루야, 감사하네. 너무너무 날씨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이제 꺼버리죠.
네.